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백성 중 유력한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간 지 칠십 년이 지났을 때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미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한 상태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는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내용의 조서를 내려 공포하게 하셨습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삼 절, 어, 에스라 일 장 일에서 삼 절을 보면 똑같은 내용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여호와를 하늘의 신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늘의 신이라는 표현은 그냥 하늘을 주관하거나 하늘에 머무는 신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최고의 신이라는 뜻입니다. 페르시아 제국으로서는 변방에 있던 가나, 가나안 땅 출신의 사람들이 섬기는 여호와라는 유다와 예루살, 이스라엘의 신에게 하늘의 신이라는 칭호를, 칭호를 붙인 겁니다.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시 세계 최강대국인 페르시아의 왕이 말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이 이런 말로 여호와를 찬양했다면 어 매우 당연하지 그랬겠지만 페르시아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는 사실은 선뜻 받아들이기 힘든 놀라운 사건입니다. 적어도 페르시아 사람이라면 자신들이 전통적으로 섬겨왔던 신을 최고로 여겨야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여호와를 하늘의 신, 최고의 신이라고 높였습니다. 고레스는 하늘의 신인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만국을 주셨다고 조서에 적었습니다. 그리고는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는 명령을 여호와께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여호와를 섬기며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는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이런 조서에 따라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회중과 칠천삼백삼십칠 명의 남녀 종들과 이백 명의 노래하는 남녀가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포로 귀환이었습니다. 이들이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주된 이유와 목적은 여호와를 섬기며 제사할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고레스 왕의 조서에서도 분명히 성전 건축을 명하였다. 올라가서 성전을 건축해라. 분명히 기록되어 있었죠. 그런데 성전 건축은 곧 방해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에스, 아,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이 페르시아 왕의 명령에 따라 예루살렘 성전이 거, 다시 건축된다는 소식을 듣고는 스룹바벨과 함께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돕겠다고 나섰다가 거절당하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앗수르가 이스라엘 사람을 그리고 바벨론이 유다 백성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포로로 끌고 가지는 않았습니다. 앗수르도 바벨론도 백성 중 유력한 사람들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가나안 땅에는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남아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이 후손들이 후손들을 낳아 기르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 중 대다수는 아니었더라도 많은 사람이 혹은 몇몇 사람이 여전히 여호와를 섬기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 고고학적 증거도 있다고 그러죠. 그리고 그들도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참여하고 싶었습니다. 왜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자신들에게는 그럴 만한 경제적, 정치적 능력이 없어서 시도해보지도 못하고 있었지만 스룹바벨은 고레스 왕의 전폭적인 지지와 지원을 받고 있었으니까 가나안에 남아있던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 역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제 드디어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게 되는구나. 그런데 스룹바벨은 동족의 이런 요청을 단박에 거절했습니다. 오래전부터 다른 나라가 되어서 서로 치고받으며 싸웠던 북이스라엘의 후손들이 아니었습니다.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룹바벨은 그들을 인정하지 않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스룹바벨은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만이 진정한 유대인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그런 진정한 유대인들에게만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는 명령을 내리셨기에 남아있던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은 공사에 참여할 자격이 없다고 여겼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은 스룹바벨과 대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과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남아있던 사람들, 사람들이 대적이 된 겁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는 원수가 아니라 나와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을 모두 미워하는지도 모릅니다. 그 중에 나를 조금이라도 힘들게 했거나 나에게 어떤 종류라도 피해를 준 사람들을 더 미워할 뿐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남을 포용하고 사랑할 마음은 애초부터 하나도 없는 그런 태도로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는 철저한 이기주의 말입니다. 가깝건 멀건 이웃이 곧 원수인 셈입니다. 원수를 갚지 말라는 여호와의 명령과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은 애초부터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우리 안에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환상일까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는 이렇게 다리오 제이 년까지 한동안 중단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조서를 내렸고 선지자 학개가, 학개와 스가랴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권면한 결과 그들은 성전을 건, 성전 건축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백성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학개 일 장 이 절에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라고 주장했다고 말이죠. 다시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는 다른 일 먼저 처리하고 좀 더 있다가 건축하자는 생각들이 퍼져 있었습니다. 여전히 방해하는 세력도 남아 있었고 중단되어 있던 사이에 페르시아 왕의 지지와 지원도 그 사이에 끊어져 있었기에 사실 그들로서는 스스로 쉽지, 스스로, 그들 스스로 하기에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방해하는 세력은 단지 경제, 정치적인 계략으로만이 아니라 실력 행사, 즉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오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방해 공작을 폈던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은 무기를 차고 건축을 진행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일꾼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성전보다는 성벽을 먼저 건축해야 한다고 여기기도 했고, 이런저런 방해로 건축이 차일피일 미루어지다 보니 잠을 자거나 편안한 생활을 위해서라도 자기들이 살 집이 필요했습니다. 그 결과 성전 건축은 뒷전으로 밀려났습니다. 학개는 이를 깨우쳤습니다. 애초에 페르시아의 왕들이 유다 포로들을 돌려보냈던 이유는 여호와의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아니, 페르시아 이방의 왕까지도 감동시키셔서 돌아가라, 성전을 건축해라 말씀하셨는데 돌아와서는 성전을 건축하지 않는 거예요. 역대기를 기록한 역사가와 에스라 선지자에 따르면 여호와께서도 성전을 건축하게 하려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감동시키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포로들의 비전은 성전 건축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은 주변의 방해 때문이기도 했지만 백성의 마음이 흐트러졌기 때문에 점점 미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미루어지던 사이에 평온한 생활과 안전이 더 우선적이 되었고 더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성전 건축의 비전을 가졌던 사람들은 어느새 자기들의 삶의 목표와 이유를 잊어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며 그런 것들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공중의 새를 보아라, 들의 백합화를 보아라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염려함으로 자신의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없습니다. 요즘에는 키를 크게 만드는 수술도 있다며 반박하려고만 하지 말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구하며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살아갈 일을 생각해야지 다른 일로 염려하지 말라고 못 박듯 말씀하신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말씀을 전하시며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을 건축하려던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었습니다. 학개 선지자의 목소리를 통해 드려야 했던 여호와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여호와를 믿고 그리스도를 따르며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우리들이 가슴에 새겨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이런저런 핑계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정의와 공의를 이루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할, 못하는 핑계거리 말입니다. 심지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의 현실에 맞지 않는다는, 아, 죄송합니다. 심지어 성경 말씀은 우리의 현실에 맞지 않는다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기도 합니다. 이미 이천 년 전에 가르침 아니냐, 이미 사천 년 전에 가르침 아니냐 라고 말이죠. 시기도 맞지 않고 당장 필요하지도 않으며 심지어 왜 꼭 그렇게 해야 하는지 오히려 주님께 되묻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 마음은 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성전 재건축할 시기 아닙니다. 당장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요. 당장 우리가 힘들고 불편한데요. 하나님의 뜻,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뜻, 이 땅에서 이룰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하늘에서 이루어진 거지 이 땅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거니까요. 애초부터. 라는 핑계거리가 우리를 좀먹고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래요. 나는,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사람인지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는데 그럴 때가 아닙니다. 라고, 우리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우리는 그럴 마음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건 아닌지 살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온전하게 하셔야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될까요? 강제로 그렇게 하셔야만 되는 걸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가진 그 모양대로 스스로 능력 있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이루며 살아갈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애초부터 포기하고 있거나 일부러 멀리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 깊은 깨달음이, 분명한 결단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